자, 지금까지 대한당뇨병학회에서 당뇨의 현황에 대한 그 팩트 시트를 제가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당뇨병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뇨병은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눕니다. 일형 당뇨병과 이형 당뇨병. 일형 당뇨병은 이 퍼센트 미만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서양 같은 경우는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일형 당뇨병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형 당뇨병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죠. 일형 당뇨병은 주로 대부분 소아당뇨병이 많아요. 성인 당뇨병도 조금 있지만. 이형 당뇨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인슐린 분비가 저하되기 때문에 생기는 그런 당뇨병이 있고 인슐린 세포 저항이 우위가 되는 그런 당뇨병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일형 당뇨병은 어릴 때부터 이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의 베타 세포가 그게 병변을 일으켜서 그 베타 세포에서 제대로 인슐린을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당뇨병입니다. 그리고 일형이라 그럽니다. 자, 우리가 당뇨병 그러면 우리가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하면 당화혈색소, 이 당화혈색소 검사를 하죠. 그럼 당화혈색소가 뭐냐? 자, 우리가 적혈구가 헤모글로빈을 가지고 있죠. 그럼 적혈구 하나에서 헤모글로빈을 몇 개 가지고 있느냐? 이억 오천만 개의 헤모글로빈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포도당이 이쪽으로 적혈구 속으로 들어와서 적혈구하고 이 헤모글로빈하고 포도당하고 결합을 하죠. 그러면 이게 요 결합하는 것을 당화혈색소라 그럽니다. 이 glycohemoglobin이죠. 당하고 헤모글로빈이 결합했다. 이렇게 결합이 되면 이 헤모글로빈이 산소 네 개의 분자를 하나가 가지고 있는데 이 산소, 이 산소를 적혈구에서 적혈구가 이 산소를 실어나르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게 당화혈색소예요. 자, 제가 당뇨병의 단계와 혈당치에 대한 평가를 이 자료는 제가 미국하고 우리나라의 자료를 제가 복합적으로 검토해서 이렇게 제가 나누었어요. 자, 당뇨병 단계에서 이상형은 당화혈색소가 오 점 팔 미만이고 공복혈당 백 미만, 식사 두 시간 후 혈당이 백이십 미만이죠.
그러니까 당뇨병을 평가할 때는 당화혈색소, 공복혈당, 식사 두 시간 후 혈당을 항상 이 세 가지를 같이 가지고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당뇨가 정상이라고 하는 경우에는 당화혈색소가 오 점 팔에서 육 점 사, 공복혈당이 백에서 백십, 식사 두 시간 후 혈당이 백이십에서 백사십이죠. 자, 경계형 일은 당화혈색소는 육 점 오에서 팔 점 공 사이고 공복 혈당이 백에서 백십 정상형인데 식사 두 시간 후 혈당이 이게 백사십일에서 백구십 퍼센트 높죠. 그러니까 식사 후 두 시간 동안 인슐린 분비가 상대적으로 덜 된다는 거예요. 자, 경계형 이는 당화혈색소랑 똑같습니다. 육 점 오에서 팔 점 공. 공복 혈당이 백이십오까지 올라가죠. 백십일에서. 그리고 식사 두 시간 후 혈당은 정상형하고 같은 백이십에서 백사십을 가지고 이걸 경계형 이라 그러고, 경계형 삼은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에서 팔 점 공, 공복 혈당이 백십일에서 백이십오, 식사 두 시간 후 혈당이 백사십일에서 백구십구까지 올라가죠. 그리고 우리가 당뇨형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것은 당화혈색소가 팔 점 공 이상, 공복 혈당이 백이십육 이상, 식사 두 시간 후 혈당이 이백 이상일 때를 우리가 이걸 당뇨형, 그 당뇨병이라고 어, 그렇게 진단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미국에서 당뇨병 관리 차트를 이 diabetes control chart라고 이렇게 영어로 이야기 그, 하지만 어떻게 관리하고 있냐면 보시면요. 위는 공복 혈당이고 아래는 당화혈색소입니다. 그런데 이 당화혈색소하고 공복 혈당이 팔십에서 사 점 칠 이렇게 되면 excellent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여기 백십오에서 육 점 삼까지를 포함해서 여기도 excellent에 같이 포함시켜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렇게 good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 공복혈당이 백오십이고 팔 점 이 당화혈색소. 그 다음에 백팔십에 십 점 공. 여기까지는 관리를 하면은 관리를 해서 굳이 약을 먹지 않더라도 당뇨약을 가지고 치료를 하지 않더라도 여기까지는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공복 혈당이 이백십오, 그러니까 이백을 넘고 당화혈색소가 십일 점 구 이상 되, 되면은 이건 치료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나치게 당뇨 수치를 너무 낮게 관리하고 있죠. 이렇게 미국에서는 당뇨병 관리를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걸 일단 아시고요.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이 인슐린이 중요하냐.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붉은색이 이렇게 선이, 이 선이 이게 인슐린이거든요. 그러니까 인슐린은 아침에 해가 뜨기 전에 인슐린 분비 대기 상태에 있다가 해가 뜨면은, 해가 뜨고 나면은 떠서 식사를 하게 되면 인슐린이 분비가 되죠. 그러니까 식사를 이제 끝나고 나면 다시 인슐린 분비가 다시 떨어집니다. 또 식사를 하면 또 올라가죠. 또 떨어지죠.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이게 대표적으로 아침, 점심, 저녁, 저녁인데 이렇게 표시하는데, 자, 우리 몸에서 인슐린 분비는 이런 커브를 그리면서 하는데, 우리가 보통 인슐린 주사를 맞는다 또는 인슐린 펌프를 차고 다닌다 그러면 이 인슐린, 인슐린이 이렇게 지금 녹색처럼 이렇게 분비가 돼요. 이렇게 분비가 되면 이거는 인슐린이 여기는 줄어들 때도 계속 분비가 되는 상태예요. 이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우리 혈중에서 인슐린이 이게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요즘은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어, 에이아이를 가지고 여기에 맞춰서 이제 어, 그 인슐린 펌프를 하는 것도 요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전까지는 이런 패턴으로 나왔다. 그러니까 인슐린이 분비가 되지 않으면 그때 멜라토닌이 분비되면서 우리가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우리 몸이 이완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저녁에 안 먹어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그래야 췌장이 쉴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췌장을 좀 더 한번 췌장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보게 되면, 자, 췌장에서 혈액이 어떻게 공급되느냐? 왜 제가 이 췌장 혈액 공급 이 이미지를 보여드리나 그러면, 이 호르몬을 분비하는, 인슐린 호르몬을 분비하는 이 호르몬 분비샘에 모세혈관이 막히면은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이 안 되면 문제가 일어나죠. 그래서 이걸 보시면은 우리가 심장에서부터 이게 펌핑을 하면 이게 동맥이, 그죠? 하대 밑으로 내려가는 하대 동맥이 내려와 가지고 이게 횡격막 그걸 뚫고 밑으로 나오면 복부에서부터는 복부 대동맥이라고 이름이 바뀝니다. 이게 내려가면서 복부에 있는 모든 장기에 동맥이 산소를 공급하면서 나가죠. 그때 이 복부 대동맥이 내려오면서 원래는 이 복부 대동맥이 가는 이 동맥이 비장동맥이에요. 여기 비장이 있잖아요. 여기에 위가 있거든요.
그 비장으로 가는 동맥에서 거기서 가지를 쳐서 췌장으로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췌장에서 나가서 췌장의 모세혈관으로 이렇게 혈액이 공급되고 있죠. 아, 이렇다는 이미지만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의 베타세포. 췌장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머리 부분이고 꼬리 부분이죠. 여기에 요 위에 볼록볼록하게 섬처럼 이게 쫙 이게 췌장에 쫙 붙어 있다. 그죠? 이거를 랑게르한스섬이라고 합니다. 랑게르한스라는 사람이 이걸 발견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랑게르한스섬을 확대해서 보면, 자, 이게 이 랑게르한스섬에 확대해서 보면 여기에 세포가 세 개가 있어요. 알파 세포, 베타 세포, 델타 세포. 알파 세포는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혈중 포도당 농도가 떨어지면 글루카곤을 분비해서 간에서 포도당을 다시 만들도록 그렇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타 세포에서는 인슐린을 분비하죠. 인슐린은 혈중 포도당 농도가 올라가면 이걸 세포 속으로 집어넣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여기에 델타 세포라는 게 있어요. 델타 세포는 뭘 분비하냐? 소마토스타틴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얘는 무슨 역할을 하냐? 알파 세포나 베타 세포에서 과도하게 글루카곤을 분비한다든지 과도하게 인슐린 분비를 하게 되면 얘가 중간에 조절작용을 하는 거예요. 우리 몸은 항상 조화와 균형을 하기 위한 이런 백업 시스템이 잘 돼 있습니다. 우리 몸의 모든 장기에 항상 이런 시스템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이 베타 세포가 이게 이렇게 파괴가 되면 여기서 인슐린 분비를 파괴된 만큼 인슐린 분비를 못 하는 거죠. 그러면 혈중 포도당 농도를 조절하기가 힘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포도당이 그러면 세포로 들어가는 메커니즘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이게 세포인데 이 세포막에 인슐린 수용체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인슐린이 이렇게 와서 인슐린이 인슐린 수용체와 결합을 하면 그때 세포막에 포도당 채널이 수백 개, 수천 개가 이게 포도당 채널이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인슐린이 수용체하고 결합을 하면 포도당 채널이 열리는 거예요. 열려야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갈 수 있죠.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세포의 인슐린 저항성은 뭐냐? 인슐린이 수용체와 결합을 잘 못한다는 거예요. 뭐 결합이 안 되면은 포도당 채널이 안 열리죠. 그러면 혈중 포도당 농도를 조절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럼 세포의 인슐린 저항성은 혈중의 고혈당이 지속되면, 그러면 인슐린 분비를 계속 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인슐린 분비가 계속되어 가지고 이게 인슐, 세포 인슐린 수용성, 아까 그 수용체가 이게 결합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 그 왜 못하느냐? 그거는 제가 다시 뒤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혈중 고혈당, 혈중 고인슐린이 지속되면, 이게 지속되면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가능성이 올라가는 거죠.